포카치아 좋아하세요?
아, 좋아요.
네, 포카치아 뜻이 이제 라틴어로 불에 구웠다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한번 구우면 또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불에 구운 빵 뭐 이런 뜻이에요?
예, 예, 그런 뜻이에요. 오늘 감자 포카치아잖아요.
네, 그쵸.
이제 감자를 삶아야 되고요. 드라이 이스트가 한 16g 정도?
16g 정도를
물은 아까 셰프님 100ml 정도?
설탕 좀 넣을까요?
조금.
조금.
네, 설탕을 넣게 되면요, 이 이스트 자체가 발효를 더 빨리 해요.
제가 설탕하고 이스트 가져올게요.
네. 그리고 제가 밀가루하고, 아, 어차피 물을 내가 받아가야 되는구나.
자, 그러면 16g 정도 필요하다고 했고, 이스트가 집어넣으면 빵도 이렇게 부풀어 오지만 풍미도 주죠.
네.
약간 시큼한 맛도 주고. 설탕은 얼만큼 넣을까요?
설탕 진짜 조금만.
아주 약간?
예. 여기에 이제 소금을 넣으면 안 되고요. 반드시 설탕을 넣어야 되는 이유가 이 소금의 그 짠기가 이스트 활동을 방해를 하거든요.
소금을 넣으면 안 되는 이유는 간단하게 이제 물을 부어야 되는데 찬물을 부을까요?
네.
아니면 더운 물을 부을까요?
손을 담갔을 때, 그러니까 손에서 약간 미지근한 느낌이 나면 되거든요.
자,
미지근한데 손을 넣어봐요.
미지근해.
100ml를 맞춰서 이제 이스트를 살짝 녹여서 잠시 놔두면 언제 얘가 이제 딱 준비가 된지 알 수 있으면요, 거품이 표면에 살짝 살짝 올라와요.
100ml를 부글부글 올라왔을 때,
예, 보글보글 올라왔을 때 그때 준비가 된 거거든요.
자, 이제 100ml, 정확하게 100ml가 나왔고,
저기 넣어서 살짝 저어가지고,
어떻게 랩을 할까요? 그냥 냅둘까요?
아니 그냥 놔주세요.
그냥? 자, 이제 이렇게 풀어 놓은 상태에서 곱게 곱게 풀어야 되죠?
네, 네, 상온에. 네, 네.
자,
이제 감자를 삶을 거거든요. 셰프님이 감자를 삶아주시면 돼요.
그냥 껍질 벗겨서 하나만?
껍질 벗겨서 하나만. 이 포카치아 감자를 넣을 때요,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해봤거든요.
네.
얘를 다 익혀버리고 반죽에 넣어버리니까 달라붙어요, 서로. 차라리 살짝 설 익혀가지고 치즈 grater 갈아서 그 모양이 살아있게.
살짝 설익혀서. 그 생각난다. 우리 옛날에 프리타 했을 때 약간 설익힌 상태에서 긁어내던 거.
네, 프리타 했을 때. 네.
자, 그럼 이 감자를 서서
감자를 삶을 때 소금을 살짝 넣어주시고요.
이 정도 크기 감자를 익히려면 얼마나 걸려요?
글쎄요, 저 다 익히려면은 그래도 한 10분 이상 걸리지 않을까요?
15분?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밀가루 제가 반죽을 할 거거든요. 이제. 저 1kg 반죽을 할 건데요.
1kg 반죽.
네, 800g이 이제 강력분. 보시면
이게 300g짜리니까
강력분, 예, 300, 300, 100 넣고 강력분, 박력분 섞어서 써요. 섞는 이유는 그 오직 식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질감을 주는 거.
300g 들어가고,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요?
네.
자, 이제 넣고. 아, 오늘 불안하다. 일을 많이 안 시키니까.
오늘 저희가 뭐 반죽기가 특별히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레이먼 셰프님 저희 반죽기가,
무슨 말, 무슨 얘기, 인간 반죽기?
네, 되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한다 진짜. 800? 아, 근데 좀 볼이 작은 것 같다.
아, 혹시 큰 볼 있으면 큰 볼 좀 갖다 주시겠어요?
더 큰 볼?
생각외로 양이 엄청 많은데
나 많이 주려고?
많이 드셔야겠어요.
그러면은 얘를 옮길까요? 힘들어?
네, 옮겨주세요 그냥.
채 한번 칠까요?
치면 더 좋죠. 그다음에 여기 강력 800에 박력 200.
박력 200.
밀가루가 1kg 기준 했을 때요. 여기에 설탕 20, 소금 20g. 설탕은 여기 있죠? 설탕.
설탕 여기 있고 소금은
네.
이 포카치아에 속에다가 뭘 넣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오늘 만드는 거는 정말 기본적인 포카치아고요. 만약 여기에 뭐 조리소, 소세지 원하면 소세지 넣어도 되고요. 사실 피자가처럼 토핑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 설탕은 <laughs> 안 쳐도 돼요.
하지 말고.
<laughs>
그럼 하지 말라고 그러지.
그다음에 소금을,
20g?
네.
예.
골가루를 일단 한번 섞어주시면 돼요.
아주 잘 해야 되죠?
네.
이 계량을.
네. 계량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해서는요. 그러니까 약간의 차이만 생겨도 완전히 다른 결과물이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해요.
일단은 여기다 놓고요.
네.
<laughs>